안녕하세요, 미친공룡입니다. 제 채널을 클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은 박막례 할머님의 간장 비빔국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설탕 3스푼을 넣어주세요. 간마늘 1스푼을 넣어주세요. 간장 3스푼을 넣어주세요. 박막례 할머님의 양념의 재밌는 점은 참기름이 많이 들어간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다른 재밌는 점은 소량의 식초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통깨를 넣을 때 팁은 이런 식으로 으깨서 넣어주세요. 그러면 고소한 향이 더 배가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 강한 향과 그리고 이 통깨의 모양을 살리기 위해서 반은 으깨고 반은 그대로 쓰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설탕이 녹을 때까지만 잘 저어주면 됩니다. 고소한 향이 정말 강하게 올라오네요.
국수와 어울리게 당근을 적당히 길게 채 썰어주세요. 애호박도 같은 방법으로 채 썰어주세요. 파도 적당한 길이가 있게 송송 썰어주세요. 버너를 준비하고 불을 켜고 물을 올려주세요. 면에 밑간이 되게 소량의 소금을 물이 끓기 시작하면 국수를 넣어주세요.
넣어주세요.
먼저 3분을 삶아주세요. 넘치지 않게 물을 부어가며 삶아주세요. 준비한 야채를 넣어주고 1분을 더 삶아주세요. 면을 식히고
면 진짜 맛있겠다.
물기를 쫙 빼주세요.
간을 조절하기 위해서 양념을 조금씩 넣어가며 개인 취향에 따라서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빔국수는 뭐니뭐니 해도 손맛이죠.
저는 통깨와 고추를 추가해봤습니다.
층이 쌓으면 담는 게 볼륨감도 있고 담긴 모습도 이쁩니다. 그럼 잡숴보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다.